수십 대씩 몰려다니며 도로를 점령하고 아찔한 고개 운전도 서슴지 않습니다. 위험천만한 역주행으로 다른 운전자들을 위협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폭주족들은 경찰을 비웃기라도 하듯 그대로 달아납니다.
경찰이 오면 나는 도망가. 한치 고민도 안 하고 신호 위반. Yeah, I'm hurricane. 돈 때문에 목숨 걸어. 너는 공부해라. 나는 그냥 몸으로 때울래. 초록불이든 빨간불이든 just pass. 누군 나를 보고 손흥민 같대.
반갑습니다. 이들 두바퀴 미친놈 길동입니다. 오늘 세변 바이크 바로 저겁니다. 요겁니다. 바로 개미가 달기부터 가보자. 자, 그냥 막 씨리 막 아, 막, 예, 막 그냥 막 도로 위를 그냥 막 씹어 먹어 버릴 건데, 그냥 막 나는 그냥 이 도로 위에 제왕이다. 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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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기마 팡, 뭐 레이저 같은 거 팡 나올 것 같고, 다마 전구가 존나 막 그게 있으면서, 아, 막, 으씨, 나는 하이바 따윈 필요 없다. 아, 스발, 하이바 따윈 필요 없다. 바로 그냥, 아, 빨갛게 땅 해놓은 다음에, 스발 막 혼다, 뭐 대림, 대림 새끼인데 그냥 개놈의 새끼 딱 잡아가지고 그냥 막, 나팔 새끼들이 따다다다다다다, 아, 이 진짜 존나 큰 에어혼 이렇게 땅 이렇게 되고, 뒤에 바로 가스 배달통 바로 세 개 얹어버려라. 땅 이렇게 되고, 그냥 막 이래가지고 바로 여기 그냥 수세미 두 개를 쫙 잡아가 버리고, 아, 이래가지고 아, 막 쓰봐. 어, 난 절대 멈추지 않아. 도로 위를 그냥 계속 달려버릴 거야. 그냥 도로 위에 다리 댈 필요가 없어. 신호 다 째버리고 그냥 막 뚝배기도 안 써버리니까 딱 그렇게 생겼잖아. 자, 그럼 개미가 특기 끝! 성능지원 가자! Simple is best. 마, 뭐 걸어보노? 스바, 사바끄마. 눈가리 안 까나? 사바끄마. 엔진 대가리 쪽 살펴봅시다. 자, 엔진 대가리 쪽 보시면은, 자, 대림이라고 딱 적혀가 있는데 백이십사 씨씨 마력 몰라, 토크는 모르겠습니다. 와, 맞춰지기 나 시동 안 걸릴 때 옛날에 이거 무조건 있어야 돼요. 기구가 쳐달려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쳐될 것 같습니다. 배기 매니폴드가 한 개로 쭉 나와있네. 오, 요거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단기통이란 걸 볼 수가 있고, 라디에이터 그딴 거 없어. 바로 그냥 막 공냉식 단기통 백이십사 씨씨라고 쳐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티 이행정 아니에요. 포행정의 단기통, 단기통의 최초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타. 앞 대가리 쪽 보시면은 윈드 스크린인데 그냥 흰색으로 그냥 다 쳐발라놨다는 거. 투명도 없어. 그냥 막 바로 그냥 흰색 그 자체. 이 스펀지를 갖다가 말로 쳐달라는지 모르는데, 아하, 스펀지는 사람이 이렇게 탔을 때 이렇게 이렇게 타기 때문에 여기에 살짝 어, 어, 그, 그 브레이크 밟으면 다칠 수 있으니까 가드 헤를 윈드 스크린에 가드 태어나서 처음 봤다. 자, 그 다음에 앞, 앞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이때는 엘이디 그딴 거 없었습니다. 다 그냥 다마 중고가 처박혀 있을 거고 그냥 막 빨간색으로 해가지고 요거는 그냥 막 도색을 쳐발라 스프레이 라카체를 탁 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요거는 그 멋진 튜닝 아닙니다. 원래 진짜 멋진 튜닝은 우리는 그때 당시에 뚝배기 따윈 필요 없어. 나는 뚝배기 안 써버릴 거야. 사고 나면 뒤져버릴 거야 해가지고 뚝배기에 이 쉴드를 떼가지고 여기다 탁 쳐박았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발도 한번 보시면은 이게 뭐냐, 브레이크 따위는 뭔지도 모르겠고 일단 유압 브레이크긴 유압 브레이크는 같은데 일단 앞 브레이크 모르겠고 싱글 디스크 한 이백, 이백 밀리미터나 되겠네요. 싱글 디스크에 유압식 브레이크가 되어 있다. 근데 무슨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휠 휠이 여기에 싹 간지 바로 그냥 그랑조 그랑조 별 새끼가 딱 한 마리 바로 그냥 별 모양 휠이 이때 팍 적용이 됐고, 다마 다마 다마를 원래 백 개를 쳐박아야 되는데 요거는 다마가 아 아쉽습니다. 하나밖에 없네요. 똥뿔, 옛날엔 똥뿔이라 그랬죠. 똥뿔이 한 개 딱 쳐박혀 있고 신고 타이어 타이어를 갖다가 신고 와다 돌덩이네 와다 막 쓰레기 타이어를 갖다가 싹 꼽아놨다는 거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 대가리 쪽 살펴보시겠습니다. 바로 그냥 luggage rack 요따 그냥 말아 바로 그냥 가스통 씨발 막 택배 바로 끼워버릴 거야. 그냥 막 택배 짐 이빠이 실어버릴 거야. 이거 무조건 있어야 돼. 요거 짐을 이빠이 실어야 되기 때문에 요 꺼내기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거 다이소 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다 그냥 바로 가스통 세 개는 쳐 실을 수 있을 것 정도의 큰 luggage rack이 빡 달려가 있고, 바로 그냥 에어 새끼 뒤에 빵 두 발로 앞으로 빵 빵 하는 그런 게 있고, 바로 그냥 뒷대가리 보시면은 바로 그냥 뭐 전부 다 다마로 처박혀 있을 겁니다. 자, 그렇고 남바 따위는 필요 없다. 우리는 보 <laughs> 남바 따위 우리는 필요가 없다. 그냥 막 조져버릴 거야. 우리는 무조건 째버리고 경찰한테 잡힐 일이 없어. 그러니까 남바가 있으면 잡히기가 쉬워. 그 남바를 있어도 떼버리는 그런 시절이라고 생각하시면 처 될 것 같다. 예, 역시나 브이에프 상징 나파라고 에어 혼, 그 다음에 사이렌까지 총 풀 옵션이 다 처박혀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요거에 그래도 하이엔드 최고급 파츠인 청룡쇼바가 지금 빠져 있는데 그거는 살짝 많이 아쉽다. 디팔통 쪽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디팔통 쪽 보시면은 아 역시나 별 모양의 그 굉장한 십팔 인치 휠을 갖다가 쳐 장착을 하고 있고 드럼통 브레이크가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쳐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자, 운전자 쪽 대가리 한번 보시겠습니다. 와, 마 처지기죠. 속도 계기판, 키로수 십만 키로, let's go, party people. 그 다음에 알피엠 게이지까지 이때 당시에 쳐 있다는 거, N단 표기가 되고 기아 단수도 다 여기에 표기가 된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때 당시에 대단한 기술력이죠. 역시나 그 똑같습니다. 지금, 지금하고 똑같습니다. 쌍라이트, 깜빡이, 그 다음에 빵빵이, 요거, 요거 저 사이렌, 에어 혼 막 다 있죠. 와따 막 스위치 요새 오토바이들보다 더 있죠. 요때 보세요. 마이터 실린더 있고 막 요런 거, 어? 어 처지기고, 요, 요 바로 바로 쌍라이트도 있고, 어? 어, 셀 버튼 쫙 처지기죠. 옛날 생각 빡빡 난다. 와, 치긴다. 와, 막 이런.
근데 살짝 여기서도 지금 가장 그 하이엔드 고급 파츠인 지금 청룡쇼바가 빠져있고, 청룡쇼바 빠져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방석이랑 스테레오 오디오가 빠져있다는 거 상당히 많이 아쉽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이 없어서 튜닝을 못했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지션 및 시트고 크로스 체킹. 자, 포지션 및 시트고 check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길동 키는 몇 백칠십삼. 포지션은 어, 요 오토바이를 탈 때에는 여기 요거는 안장 아닙니다. 여기 탈 일이 없습니다. 일단 여기에 첫 번째 자세, 요 포지션으로 생각하면 해볼게요. 아, 요 포지션은 아, 양발, 양발이 다 안 닿는다. 어, 바로 이렇게 하니까 어, 스타렉스 높이 정도까지 온다. 그러면 옆에 버스에 딱, 옆에 버스에 딱 섰을 때 높이가 비슷하니까 버스 기사 하고 나랑 그냥 눈높이가 똑같아지면서 상당히 뽀대를 많이 칠 수가 있다 라는 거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 정찰 일은 없습니다. 그냥 시, 신호 따위 필요 없어. 정찰 일 없어. 그냥 그냥 사고 날 때까지 쳐달려 버리는 거야. 쿠션을 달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쿠션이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상당히 좀 허리에 뭐 무리가 올 수는 있다. 근데 좀 뭐 핸들 포지션이나 차가 워낙에 가볍기 때문에 뭐 한 백십 킬로그램나 되겠네. 엔듀로 무게밖에 안 되겠네. 상당히 이렇게 가볍다는 거. 자, 요, 요 포지션. 자, 일 번 포지션입니다. 자, 요런 아, 시트고는 상당히 좀 부담감이 있다. 근데 우리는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포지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지션은, 자, 여기 앉을 일은 없습니다. 두 번째 포지션은 상당히 내가 저 과시를 하고 싶을 때 타는 자세인데, 자, 두 번째 포지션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어, 자, 두 번째 포지션은 어, 일단은 그 앞시야를 포기해야 되는 그, 그 정도에 내 대가리를 아무리 모가지를 쳐올리고 있더라도 청룡쇼바 되면 더 위로 올라가겠죠. 자, 이, 이 자세인데 지금 상당히 지금 목이 아프다. 그래서 그냥 막 앞에 볼 필요 없다. 그냥 막 쓰바고 막 바로 이렇게 하고 조사버릴 거야. 막 앞 따위 왜 보냐. 바로 그냥 우리가 도로 위의 재앙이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이렇게 하면 약간 목에 무리가 오고 발목에도 조금 무리가 있는 어, 포지션을 보면 될 것 같고, 시트고는, 시트고는 한, 지금 시트고는 한 이백, 이 미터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그리고 또 삼 번 포지션 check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포지션 checking은 바로 그 유명한 정갈 자세인데, 씨부랄 거. 이때는 뭐냐면은 우리 저 부산의 팔일오 폭주족 대장님께서 많이 애용을 했던 그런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기는 그 굉장히 가시를 하고 싶을 때 나는 폭주족 중에 리더다 라는 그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제가 이제 나이가 내일 모레 마흔이니까 상당히 이런 포지션이 나와야 되는데, 자, 아, 잠깐만요. 일단 허리에 무리가 오고 허벅지에 좀 무리가 오고, 아, 이거 요런 자, 아, 근데 역시나 요것도 앞시야를 포기해야 되는 그런 포지션 자세다. 아, 저는 이제 나이가 들기 때문에 제대로 된 자세가 안 나오는데, 옛날에 그 리더 대장 새끼는 어떻게 그 자세를 치는지 아직까지 의문합니다. 연구 대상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자, 키 세레모니 플러스 배기. 아, 배기음 아니네. 운행 안 되는 차라서. 키 세레모니 플러스 나파름 air on 빠망이 빠박이. Let's go party people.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Key on. 어? 뭐고? 이게 다가. 일단 여기에 불 하나만 들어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 세레모니 끝. 똥불을 이제 보여주게 되는데 지금 낮이라서 지금 멋이 안 들어오죠? 아, 어, 어, 자, <laughs> 자, 일단은 나팔 소리 한번 들어보셨고요. Air on 소리도 주무시고 또 아우, 자, 이런 소리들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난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그럼 간단 명료하게 빠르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자, 형님들이 아시는 전설의 브이에프 차량을 갖다가 상당히 예쁘게 꾸며져 있죠. 오늘 가지고 쳐 나왔습니다. 어, 제 첫 차입니다. 열일곱 살 때 그때 참 그 오토바이 수영의 팔도 오토바이라고 그 센터 앞에 참 말보로 데칼로 말보로가 이빠이 크게 막 이렇게 적혀가지고 막 쇼바 이래가지고 그걸 지나가면서 맨날 볼 때마다 야, 저거 진짜 사고 싶다 사고 싶다 해서, 지금 내가 이런 얘기하면 또 꼰대 소리 들을 수도 있는데, 예전에는 저희가 그 고등학교 때 방학 때 알바할 게 없었어요. 다 배달했어. 우리 때는 뭐 밀면집, 중국집, 어디 뭐 저기 뭐 뭐 어 뭐 여기 치킨집 뭐 이렇게. 저는 치킨집 알바를 해가지고 한 달 동안 방학 때 알바해서 값을 좀 더 땡겨 가지고 일 열심히 해서 선물을 주더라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말보로 데칼된 그 브이에프 백이십오 요 차량을 그때 첫 차로 오십만 원 주고 샀었다. 근데 이게 지금 계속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다. 요런 거, 요 정도 튜닝 돼 있으면 지금 백오십만 원에 내 삼백만 원짜리도 봤다. 번기장터에서. <laughs> 자, 점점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그 old classic bike 소장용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전에 뭐 탄 게 많지. 뭐 배달하면서 가게 오토바이 배달하면서 일 끝나고 세벼 가지고 뭐 밤에 타고 다니고 다 형님들 맞죠? 안 그랬습니까? 그때 당시에 뭐 배달하던 거 시티백, 어? 그것도 대림차제. 다 일본에서 혼다에서 갖고 온 차량들이거든. 그, 혼, 그 일본 차, 혼다 차라 보면 돼. 기술력이 대단했다 그때 당시에는. 이 단기통, 그 다음에 포티에 이 단기통 고장 안 나기로 유명한 엔진이거든. 그 이제 대림이 그 이후에 카피해가지고 자기들이 자체로 엔진도 생산하고 했지만은 정말 어, 내구성이 좋은 그런 엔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장 한 번도 난 적 없어요, 엔진 쪽은. 추억 속에 저의 어, 바이크였다. 한때는 또 저의 드림 바이크였고, 알바 한 달 내내 해가지고 선불까지 땡겨가지고 제 첫 차로 산 바이크다. 그전에는 뭐 시티백, 슈퍼리드 이런 거 탔었죠. 배달, 배달 알바하면서 그랬었고, 음, 참 오늘 추억이 새록새록하게 돋네. 근데 요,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풀옵션은 아닙니다. 풀옵션이 되려면은 여기에 일단은 여기 탈 일 없습니다. 여기 타거나 여기 타야 되는데 <laughs> 여기에 쿠션을 달고 그 큰 스피커 달고 스피커 위에 또 나팔도 좀 더 달고 똥불도 한 백 개 정도는 더 달아야 돼. 이래가지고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청룡 쇼바를 갖다가 달아놔야 된다. <laughs> 그래야지 풀옵션 차량이 되는 거다. 어, 엄청나게 고급 파츠인 풀옵션. 그런데 어 그래서 조금 요 차는 아쉽다. 근데 렉까지 요 가스 배달통. 근데 사실 이 청룡 쇼바가 형님들 예전에는 가스 배달, 그 다음에 뭐 택배 기사님들, 퀵 기사님들이 그렇게 이제 그 뒤에 샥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 가지고 지금 순정 상태는 엄청 이 샥이 보시면 짧고 얇죠. 메가 희마리가 없죠. 그래서 주저앉는 거를 갖다가 방지를 하기 위해서 그런 튜닝이 나온 건데 우리는 다 그때 한때 그렇게 하고 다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지금 그런 사람들이 다 지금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아재들 돼 있겠지. 내처럼 다 아재들 돼 있겠지. 근데 나는 근데 폭주족 이런 거 아니다. 나는 뭐 양아치도 아니었고 형님들이 좀 오해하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싸움도 안 했습니다. 폭주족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단지 두 바퀴에 미친 새끼였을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뭐 내가 학창 시절 때 뭐 싸운 적이 없는데 뭐 친구들이 다 잘 나가니까 시비도 안 걸던데 <laughs> 그래서 그랬다. 참 제가 좋아하던 바이크였다. 근데 오늘은 뭐 리뷰가 아니니까 이게 무슨 리뷰냐 맞잖아. 그래서 추억의 얘기를 좀 더 하고 싶네. 그래서 시티백도 탔었고 슈퍼리드 탔었고, 어 그래서 친구들끼리 요 배달 요 배달하는 애들, 야 오늘 저녁에 그, 야 가게 가게 오토바이 한번 세비 온나 이래갖고 다 세비 와가지고 막 모여가지고 그냥 같이 타고 이랬거든. 그때 뭐 메시지, 슈퍼리드, 뭐 어, 브이에프 뭐 뭐 뭐 별의별 거 다 티 나와가지고 있잖아. 그렇게 타고 놀았다고. 수영 똥강에서. 음 그랬어. 그 이제 내가 요 뒤에 이제 탄 차량은 요거랑 이제 요거의 대항마라 보면 되지. 엑시브라고, 효성의 엑시브라고 또 백이십오 씨씨가 있었는데 그거는 상당히 비쌌다. 그거는 기본 예전에 그 야무다 카울이라고 그 야마하의 아론 카울 그 카피한 그런 카울이 그 엑시브에서는 제일 그 좀 이렇게 상당히 이쁘고 좀 그랬거든요. 그래서 야무다 카울, 아론 카울을 갖다가 싹 덮인 그런 엑시브. 그게 이제 한 그때 당시 한 백이십만 원 했나? 크, 그거 타면은 이거, 이거 있다 이거. 요거 다음에 엑시브 어떻게 좀 마련해 가지고 집에 좀 구라도 좀 쳐가지고 돈 좀 뜯어내 가지고 그렇게 엑시브도 좀 타고 다녔었고, 뭐 그때는 이제 나는 이제 좀 나이가 나는 이제 들었다. 아 나는 그래 너무 양아치처럼 안 다니까 해가지고 쇼바도 이런 것도 안 하고 딱 카울 싹 해가지고 어 아론 아론 아론인 것 마냥 딱 이렇게 타고 다녔다. 음 그렇게 그런 추억들이 있네. 그때는 근데 대신에 똥불은 한 오백 개 달았지. 똥불은 좀 달아줘야 돼. <laughs> 요런 것들은 그때는 안 하고 다니고 쇼바도 안 올리고 다녔다. 그때 이제 열여덟 살 때, 열일곱 살 때 그럴 때니까.
그거 타고 콜라텍 다니고 그랬죠. 그러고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이종소형을 따가지고 열아홉 살 때 이종소형을 따서 제 첫 차가 비트, 영화 비트 알지? 그러면 하, 정우성 타고 나오는 하, 이래가지고 그게 차명이 그거랑 똑같이 생긴 똑같은 도색 돼 있는 그, 그 바이크를 갖다 탔었는데 씨비알 육백 에프에프인가 아마 그랬을 거야. 그거 중고로 사백만 원인가 주고 사가지고 어, 스무 살 때까지 잘 타고 다녔고, 그 이후에 뭐 스카이웨이브, 현재는 이제 버그만이라고 얘기합니다. 스카이웨이브 빅스쿠터 사백 씨씨짜리 스카이웨이브 탔고, 그 이후에 이제 비엠더블유 뭐 이렇게 저 스천 같은 것들 이래 막 타고, 스천도 제가 한 다섯 번 탔고, 항상 그 다음에 사이드로 베스파도 계속 있었고 그래 했네. 참 바이크. 음. 아, 내 청춘 어디 갔냐. 많이 늙었지. 열일곱 살에 길동이 어디 갔노? 요 차량 진짜 유명한 차량이다. 꼭 폭주치다가 경, 경찰에 압수돼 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다시 이제 세비였잖아. 어, 그거고 이제 운행이 안 되니까 운행을 못 해본 점이 좀 상당히 좀 아쉽다라는 거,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형님들 저 그 남다른 모터사이클 라이프를 가지신 분들 연락을 좀 많이 주십시오. 송길동이 전국 어디라, 어디든지 간다. 그 다음에 특별하고 특이한 나만의 바이크, 그 다음에 또 뭐 신형의 바이크들 좀 협찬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잘것 없지만 제가 최대한, 최대한 한번 열심히 형님들 시간에 맞춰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예, 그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연락 좀 많이 주십시오. 구독해 주시면 알죠. 건강해지고 인생 대박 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길동 길동. 눈가리 안 까나? 뭐고? 사바하려면 막, 막 사바할까마. 막 눈가리 안 까나? 스바할까마.